국회 원내대표실에서 나경원 의원이 회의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사선 의원 이상이 모인 중요한 자리입니다. 나경원 의원은 보수개혁과 당 혁신이 생존의 문제라고 강조합니다. 이는 단순한 선택이 아닙니다. 그녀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재건축의 필요성을 언급하며 새로운 집을 짓자고 제안합니다. 기초부터 다시 세워야 한다고 말합니다. 나 의원은 이재명 민주당을 반민주, 반시장 괴물 독재 정권으로 비난하며 민생과 국익을 지키자는 의지를 다집니다. 그녀는 우리 스스로 먼저 혁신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개혁은 특정 세대의 전유물이 아님을 분명히 합니다. 편가르기 사고로는 반쪽 개혁이 될 것이라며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개혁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김문수 전 대통령 후보, 한동훈 전 대표 등을 언급하며 보수 개혁을 위한 충정이 있는 분들도 함께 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또한 이낙연 전 총리와 손학규 전 지사를 언급하며 진짜 민주 세력의 참여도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나 의원은 분열과 반목의 정치를 끝내고 실력 있는 야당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힘주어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포용 보수로 나아가야 하며 소외된 국민들을 세심하게 챙기겠다고 다짐합니다.